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신명기 10장 12절 13절 말씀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10장 12절 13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 믿음으로 함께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아멘. 여러분을 보니까 천사의 얼굴을 보는 듯합니다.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멀리 떨어져 오랜 기간 동안 여러분의 기도와 여러분의 사랑으로 인해서 잘 다녀왔습니다. 또 우리가 만남이라는 것은 믿음의 성도들의 만남은 이런 것 같아요. 한국에 가서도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느끼는 공통적인 게 뭐냐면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만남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의 만남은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단순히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라 믿음의 동역자를 만나는 그 느낌, 믿음의 동역자라고 더 넘어서 믿음의 전우들을 만나는, 각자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허락하신 그곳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다가 믿음의 동지들을 만나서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을 나누며 지금까지 함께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는 그 간증의 시간들. 이래서 예수 믿는 것이 복된 것 같아요. 시간과 공간을 떨어져 살아가지만 우리가 있는 곳에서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시고 여전히 우리의 삶에 주가 일하시는 것들을 우리는 맛보며 우리는 그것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들의 믿음의 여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과의 만남은 참 행복한 시간들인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신 은혜를 맛보고 기도의 응답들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그동안 여정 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함께 나눔으로 다 똑같은 고백. 하나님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라고 하는 그 놀라운 고백들을 들으며 우리의 믿음을 더 확신하고, 야, 우리가 하나님 믿지 않았으면 어떻게 할 뻔했나, 이 하나님 믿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복인가 하는 것들을 다시금 확인하며 돌아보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예수 믿은 지 40여 년 인생 여정을 돌이켜보면서 그 수많은 기적들, 수많은 간증거리들이 많았지만 저만 가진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 믿음의 여정 여정 속에 하나님을 만나는 감격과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쌓아가고 살아가고 열매를 풍성하게 맺어가는 모습을 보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냥 스쳐갔던 만남인 줄 알았는데 스쳐갔던 만남이 아니라 그 스쳐갔던 만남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서 그 만남 때문에 삶이 변하고 그 만남 때문에 인생 전체가 송두리째 변하는 그런 간증들을 맛보며 얼마나 목사된 것이 감사했는지, 얼마나 목사돼서 목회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큰 은혜였는지를 다시금 만남을 통해서 위로를 얻고 확신 얻는 그런 시간들을 갖고 돌아왔습니다. 우리 인생 여정이 다 그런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은 하나님 믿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 모르지만 삶의 여정을 다 돌이켜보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복이라는 것을 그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감사하며 감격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인간이 그 자체로 추구하는 가치는 하나밖에 없는데 그 가치는 그 바로 행복이라는 것이다. 돈, 권력, 명예 등 모든 것을 행복이란 가치를 추구하기 위한 수단에 불과하다. 다 행복하기 위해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 살아간 사람들은요, 행복하며 성공하며 살아가기 위해서 돈도 얻고요, 명예도 얻으려고 하고요, 권력도 얻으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돈을 얻었다고 행복하냐, 권력을 가졌다고 다 행복하느냐, 명예를 가졌다고 다 행복하느냐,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다라는 거예요. 저는 많은 만남을 통해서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또 여러분은 어때요? 여러분은 정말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행복은, 우리 인생의 복은 하나님이 주시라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신명기 5장 29절의 말씀을 보실까요? 신명기 5장 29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우리 함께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은 뭐라고요? 너희들만 복받는 게 아니라 너를 통해서 너희 자손들이 자손 대대로 복받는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 다르게 말하면 너희들의 인생이 정말 행복한 인생이 되어지기를 원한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신명기라는 성경은 어떤 성경인지 여러분 잘 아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바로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하며 당부하시는 말씀이에요. 그 당부하시는 신명기의 말씀의 핵심이 뭐냐면, 내가 너희 민족이, 너희 자손들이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말 믿음대로 살아서 복받는 인생이 되어지기 원한다. 너희뿐만 아니라 너희 모든 가문이 다 복을 받는 그런 인생이 되어지기를 원한다.
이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향한 마음이었던 것처럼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교회에 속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가지신 마음이 바로 이 마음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가 복 행복하게 원해요. 여러분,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면요, 부모가 자녀들을 바라보면 알아요. 또 목회자의 마음이 또 그래요. 자녀들이 행복하기를 원하고요. 행복하면 다 주는 게 없어도 그냥 행복한 거예요. 성도들이 잘 돼, 성도들이 복 받으면 목회자는 즐거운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도 마찬가지죠. 오늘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삶이 행복하기를 원하는 것.
아멘.
사람이, 부모가 그럴진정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얼마나 더 간절히 원하시고 원하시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스틴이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축복을 받으려는 우리의 열망보다도 우리에게 복 주시려는 하나님의 열망이 훨씬 더 크다. 내가 복 받고 싶어요. 행복하고 싶어요. 내가 잘 되고 싶어요. 내가 성공된 삶을 살고 싶어요. 이런 그런 마음 다 갖고 있잖아요. 이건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은 그보다 훨씬 더 크시다. 여러분 자녀들이 잘 되고 우리 부모들이 그런 마음을 갖고 있잖아요. 나는 고생해도 내 자녀가 잘 되기만 하면, 나는 희생하고 나는 피눈물 흘리면서 고생해도 내 고생을 통해서 내 자녀들이 성공할 수만 있다면 어떤 대가를 지불하겠다. 부모들이 그런 마음으로 자녀들을 양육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훨씬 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내 자녀들이 잘 될 수 있다면, 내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을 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얼마나 좋을까? 그걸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하나님께서 이 땅의 최초의 인류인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주신 말씀을 보면 알아요. 하나님 첫 번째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자, 사명을 주시는 게 아니고 명령하시고 인생에 뭐 율법을 주시는 게 아니라 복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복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온 인류의 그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지 못하고 다 망해버리잖아요. 그래서 노아의 홍수를 하나님께서 다 심판하시고 다 진멸되고 말아요. 그리고 두 번째 인류인 노아의 가문을 하나님이 세우시면서 홍수 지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노아의 가문에게 하나님 두 번째 인류잖아요. 두 번째 인류에게 주신 말씀도 똑같은 거예요. 노아에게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랬어요. 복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하나님 첫 번째 인류에게도, 그리고 첫 번째 인류로 나타난 모든 사람들이 다 진멸되어 두 번째로 다시 세우신 인류에게도 복을 주시며, 복을 주시며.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자녀들이 잘 되길 원하고 행복한 삶을 그토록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 그래 또 실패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믿음의 길을 하나님께서 만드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믿음의 조상을 하나님께서 택하셔요. 믿음의 하나님 택하신 그 믿음의 조상의 가문을 통해서 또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시기 위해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택하여 불러내셔요.
그리고 그 아브라함에게 제일 먼저 하신 말씀, 복을 주시며 그랬어요. 내가 반드시 내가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복을 주시며 창대케 하시는 하나님. 히브리서 6장 4절에 이렇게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 주고 복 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복 주고 복 주며. 이 말은 뭐예요? 그냥 복 주겠다 그래 끝나요. 복 주고 복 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고. 똑같은 말이 네 번이나 반복되는 거예요. 그 말은 하나님 그토록 네가 잘 되기 원한다. 그토록 너희들이 이 땅에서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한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어때요 정작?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 주신 그 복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삶이 정말 하나님 주신 은혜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여러분의 주변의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 주시고자 하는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끊임없이 육신적이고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눈에 보이는 것으로 행복을 추구하고요, 만족을 추구하며 살아가요. 그런데 거기에는 만족이 없다라는 것이 문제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런 생각해요. 아, 돈만 있으면 행복할 텐데 돈이 없어서 불행해. 나는 좋은 사람만 만났으면 행복할 텐데 좋은 사람을 못 만나서 그래. 내가 실패해서 그래. 내 인생이 건강하지 못해서 그래. 내가 잘 배우지 못해서 그래. 다 외부의 환경으로 인해서 내가 행복하지 못한다라고 착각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다 가져봤는데, 다 가졌는데 행복하지 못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거의 우리 인간의 실존을 잘 보여주는 시 한 편이 있어요. 독일의 시인 칼 부세라고 하는 분이 쓴 시가 있는데, 산 너머 고개 너머 먼 하늘에 행복이 있다고 사람들은 말하네. 지금 우리 앞에 있는 게 우리 주변에 있고 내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저 산 넘고 저 물 건너 저 바다 건너 한국에 가면 행복할 거야. 저 미국에 살면 행복할 거야 라고 하는 기대와 소망을 갖고 산다라는 말이에요. 근데 그 다음 보세요. 아, 나는 남 따라 찾아갔다가 눈물만 머금고 돌아왔다네. 많은 사람들이 그 행복을 찾아 산 넘어가고 또 산 넘어가고 바다 건너서 가고 그 행복을 찾아 쫓아갔다는 거예요. 나도 그 사람과 함께 행복은 거기 있을 거니 하고 쫓아갔는데 어떻게 했다고요? 눈물만 머금고 왔다는 거예요. 거기에 행복이 없었다는 말이죠. 돈을 쫓아서 갔는데, 그리고 성공을 쫓아서 거기에 행복이 있다고 그 저 산만 넘으면, 우리 인생의 문제만 넘으면 행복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쫓아갔는데 정작 거기는 행복이 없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고백해요. 산 넘어 고개 넘어 더욱 더 멀리 행복은 있다고 사람들은 말하네. 아, 거기 말고 더 가야 돼. 거기 말고 더 넘어가야 돼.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가봐도 거기엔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만족을 누리지 못하고 지금 여기에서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산 넘고 바다를 건너가봐야 거기에는 만족감이 없다라고 하는 시라는 거죠.
프랑스의 철학가요, 과학자인, 신학자인 파스칼이라는 유명한 사람이 쓴 팡세라는 책이 있어요. 너무나 유명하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팡세라는 책에는요, 이런 내용이 나와요. 인간은 누구나 행복을 추구하는데 여기에는 예외가 없다. 다 행복 추구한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행복을 얻으려고 사용하는 방법은 아무리 달라도 인간은 모두가 이 목적을 향해 가고 있다. 우리의 의지는 이 목적을 향하지 않는다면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으려 하려고 하지 않는다. 이것은 모든 사람이 동기이다. 심지어 목을 메어 죽으려는 사람까지도 행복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죽으면서까지 사람들이 갈망하는 것이 행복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토록 찾는 행복은 어디 있느냐 말이죠. 도대체 어디 있기에 내가 그 행복을 누리지 못하느냐라는 거예요. 경제학자인 라비 바트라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인간은 왜 끝없이 행복을 추구할까라는 질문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인간은 영원한 존재이기 때문에. 아주 역설적이에요. 사람은 이 땅에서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것에, 눈에 보이는 현상적인 것에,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것에 행복을 추구하는데 정작 인간은 영원한 존재예요. 그 영원한 존재가 영원한 것을 맛봐야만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물질적이고 가시적이고 가현적인 현실적인 것들은 잠시 우리 안에 만족을 줄지 모르지만 온전한 행복은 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행복은, 만족은 어디에 있느냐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10장 13절로 돌아가 보십시다. 본문 10장 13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자, 너의 행복을 위하여 라고 얘기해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 행복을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행복의 조건을 얘기해 주세요. 행복은 내가 원한다고 되어지는 게 아니라는 말이죠. 내가 무엇을 가지고 취한다고 되어지는 게 아니고 행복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데 행복은 거룩함에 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거룩함이라는 것을 다르게 표현하니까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데, 하나님의 법도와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 살아가는데 은혜가 있고 거기에 행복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은요, 목적이 아니라 거룩함을 따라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주어지는 영적인 선물이라. 자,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주일날 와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소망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 보니까 덤으로 주어지는 은혜, 그게 바로 행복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복된 상태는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상태를 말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여러분 자손들이 영원히 복받는 길을 하나님 분명히 가르쳐 보여주시며 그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예수 믿으면요, 예수 믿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 하나가 있는데 우리는 예수를 그냥 믿어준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위해서 믿고요, 교회를 위해서 우리는 믿는다라고 생각해요. 예배를 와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와서 예배를 드린다라고 생각해요. 그걸 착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 분명히 얘기해요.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너의 행복을 위해서. 너의 행복을 위해서 믿음의 길을 가는 거야. 너의 행복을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잘 되는 길이고 내가 복받는 길이고 내 자손들이 잘 되는 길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신명기 5장 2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명령을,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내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한다. 너희들뿐만 아니라 너희 자손이 잠깐이 아니라 영원히 복받기를 원한다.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어떻게 해요? 오늘 12절 말씀 보실까요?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요구하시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구하시는 게 뭐예요? 여러분의 중심을 다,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을 물질에 뺏기지 말고 세상의 쾌락에 뺏기지 말고 세상의 성공에 뺏기지 말고 너의 마음 전체를 하나님께 다오. 그러면 너희들이 그토록 찾는, 그토록 갈망하는 것들을 내가 다 채워줄게. 오늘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우리 마음이라는 거예요. 자, 보실까요? 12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그 길이 내 인생의 복된 길이라는 거예요. 그 길이 내 인생이 잘 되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인생의 복을 누리는 삶이다라는 것을 가르쳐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중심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믿음 가운데 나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시편 144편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누가 복이 있느냐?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아서 내 삶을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겨가는 사람, 그 사람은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말이죠. 미국의 심리학자이며 통계 여론을 만든 조지 갤럽이라는, 갤럽 조사한다 그러잖아요. 조지 갤럽이라는 그런 분이 계시는데 그분의 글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어떤 사람이 가장 행복한가라는 여론조사를 했을 때 1위가 뭐냐면 생생한 하나님에 대한 체험을 경험한 자가 가장 행복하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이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걸 확인하고 온 거예요. 이번에 한국에 와서 많은 분들을 만났을 때에 그냥 스쳐 지나가는 만남이었는 것 같은데 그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을 생생하게 붙들고 살아갔을 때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성취하시는 놀라운 감격들, 놀라운 고백들, 하나님이 이렇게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성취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를 이렇게 바꾸셨습니다. 이런 고백들, 이런 감격, 그걸 듣고 오는 거예요. 인생에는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 거예요. 자기 힘과 자기 능력과 능력을 의지하며 성공하게 살아가는 사람. 사람은 이상하게 자기 익숙한 것을 따라 살아가요. 살았던 패턴을 벗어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 경험, 자기 노하우, 자기 힘, 자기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에게 아주 익숙해졌어요. 아주 자연스러워요. 그런 사람이 성공하면요, 교만해요. 그런 사람이 성공하면 자만해요. 자기 자랑해요. 또 실패하면 낙마하고 좌절하고 탄식하고 절망하며 남 탓하고 그런 삶을 살아가요. 그런 한 패턴이 있는가 하면 또 한 가지 패턴은요, 하나님을 믿고 살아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죠. 인생의 실패를 경험할 때도 있었어요. 아픔을 경험할 때도 있었어요. 질병을 만나기도 하고 인생의 문제를 경험할 때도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기도 응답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이런 질병을 치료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간증, 고백이 풍성한 인생. 그런 삶 속에는요, 하나님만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바꾸셨고 복음의 능력이 나를 이렇게 새롭게 했습니다. 깊은 우물에서 물을 떠오듯이 길어도 길어도 뭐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거예요. 서로가 앞다퉈서 나는 이런 은혜 받았고 나는 이런 하나님 역사하셨고 막 시간이 너무 짧은 거예요. 그래서 미국으로 오시라고, 긴 시간 갖자고 미국으로 오시라고. 얼마나 큰 은혜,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고, 우리가 한 게 별로 없지만 기도했을 뿐인데 하나님은 그 기도를 잊어버리지 않냐고 반드시 응답하시며, 하나님 시간을 지났지만 그 시간의 역사 속에 하나님이 일하셔서 이루신 하나님.
아멘.
나는 하나님 앞에 순종했을 뿐인데 하나님은 엄청난 복으로 채워주셨던 하나님. 그 놀라우신 은혜와 감격. 여러분은 그 감격이 있습니까? 그 고백을 갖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 깊은 곳에서부터 떠오르는 뜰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간증과 고백을 살아가게 되느냐라는 거예요. 그것이 행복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만족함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가슴이 뜨거워지고 얼마나 하나님 섬기며 살아가는 것이 복인 것을 맛보는 삶. 스위스 철학자 칼 힐티는 행복론이라는 책에 이런 얘기 말했어요. 인간의 최대 행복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다. 그는 71세 세상을 떠나기까지 자기의 수많은 자료들, 학설, 이론들을 다 통합해서 그걸 연구한 것을 결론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인생의 최대 행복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는 것이다.
세상은 다 변하고요. 사람들은 다 떠나. 사람 뭐 있었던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떠나가잖아요. 근데 남는 게 있더라고요. 우리의 삶이 풍성하게 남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우리 안에 가슴 깊이 남아서 그것이 나를 인생에 풍성하게 하며 그 내 인생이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더라는 거예요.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말해요. 진정 우리에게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불변한 유일한 행복의 조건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곁에 계신다는 사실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 하나님 우리 편이시다는 것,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고백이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은 것을 감사하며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 믿는 것을 고백하며 뜨거워지는 놀라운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이번에 가서는요, 제가 많은 사람들 위로하기보다는 위로를 받고 왔어요. 목사님 때문에 이런 은혜를 받았고요. 내가 그냥 내 인생에 이런 스쳐 지나가는 만남인 줄 알았는데 그 만남 때문에 내 삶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런 삶이 달라졌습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드리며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교제하며 함께 기도로 연결되어져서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어진 것. 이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행복은요, 히브리어로 아샤르라는 단어를 써요. 이 아샤르라는 단어는 바른 길로 나아간다는 뜻이에요. 행복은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 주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요. 하나님 주시는 약속을 따라 살아가는 데 있어요. 오늘 우리 삶의 눈에 보이는 것조차서 환경과 여건과 여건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 여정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다 복받으신 분들이에요. 왜요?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기 때문에.
아멘.
그 확신을 갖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복받으신 분들이에요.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하나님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계시고요.
아멘.
하나님 여러분의 형편을 다 알고 계시고요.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의 여건들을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는 그런 여정 가운데 있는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다 행복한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파스칼은 이렇게 말합니다. 흔히 세속적인 행복을 찾다가 결국 발견하지 못할 때 그 기진맥진해진 두 팔을 그리스도 앞에 내어놓으라. 그때 큰 행복을 느끼게 될 것이다. 주님 안에 행복이 있고 주님 안에 만족이 있고 주님 안에 놀라운 변화가 있고 주님 안에 놀라운 평강과 위로가 있음을 여러분들이 확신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비록 여러분 삶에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을지 몰라요. 아픔이 없는 사람 없어요. 문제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붙들라고 하나님 문제를 여러분의 삶에 보내주시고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라고 오늘 여러분의 삶의 아픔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의 곁에 서서 내가 너의 오른팔로 너를 오른팔로 붙들며 나는 네 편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면서 오늘도 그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삶에 놀라운 간증을 갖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며 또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 그토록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와 복을 여러분의 삶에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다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에 말씀하시며 그 길을 따라갈 때 복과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신 것을 믿습니다. 비록 내 인생에 지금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비록 내 인생에 문제와 아픔과 질병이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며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일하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의지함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맛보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에 열매 맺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삶의 자리에 은혜와 충만한 것들로 채우시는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오늘도 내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 것을, 오늘도 내 삶의 자리에 역사하시며 일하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신 것을, 오늘도 그 하나님이 신실하시며 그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며 오늘도 우리를 놓지 않으시며 우리 삶에 가장 좋은 곳으로 가장 선한 곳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맛보며 누리며 고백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 여정 여정 속에 하나님 살아계시며 하나님 역사하셔서 오늘도 내가 너의 하나님 되며 오늘도 내가 너의 주관자 되어지며 오늘도 내가 너의 의지가 되어지며 산성이 되어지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쁨이 충만하게 해주옵소서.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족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 안에 있는 자들에 주어지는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안에 행복이 있으며 주 안에 안식이 있으며 주 안에 평강과 위로가 있는데 그 위로와 평강을 누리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